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동역자의 삶 디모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빌립보 이 장에서 하나 되는 삶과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바울의 동역자의 삶을 살펴보겠습니다. 동역자는 누굴까요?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는 예수님의 기쁨이며 충성되고 신실한 일꾼들입니다. 또한 바울의 기쁨이며 자랑이자 충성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동역자란 어떤 일을 함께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무관심한 자도 있었고 방해자와 핍박자도 있었지만 한편으로는 바울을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 주고 심지어 눈과 목숨까지도 바칠 수 있는 믿음직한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에는 아내와 남편, 부모와 자녀가 동역자이고 교회에서는 목회자와 성도들이 동역자입니다. 직장에서는 상사와 동료와 부하들이 동역자들입니다. 사업에서는 파트너가 동역자이고 사회에서는 친구들이 동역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동역자를 만나서 함께 일하는 것은 참으로 복되고 복됩니다. 반면에 사기꾼, 거짓말쟁이, 이기주의자, 배신자 같은 동역자를 만나는 것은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어떤 일이든 함께 수행할 수 있는 마음과 뜻이 맞고 진실된 동역자를 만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는 사기꾼이나 악한 자 같은 나쁜 사람들은 달라붙지 않게 하시고 선하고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붙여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드립니다. 이런 면에서 바울이 기독교 역사에서 엄청난 일을 행하였고 수많은 성경을 기록하였으며 세계 복음화의 한 획을 그을 수 있었던 비결은 첫째는 주님의 은혜이고 둘째는 바울 자신이 준비된 자였습니다. 셋째가 바로 좋은 동역자들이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붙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디모데를 믿음의 영적 아들로 소개하면서 충성된 동역자로 여기고 빌립보 교회를 보냅니다. 디모데는 어떤 인물이면 디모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동역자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일까요?
첫 번째로 동역자의 삶에서 디모데는 안위하는 자입니다. 십구 절에 보십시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라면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라 함이라. 안위를 받으라 함이라. 안위란 무엇일까요? 안위란 사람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고 위로해 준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불안하게 합니까? 절망케 합니까? 근심과 걱정을 줍니까? 힘을 빼게 만듭니까? 못되게 굽니까? 때린데 또 때린 사람입니까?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 믿음과 용기를 줍니까? 기쁨과 평안, 소망을 줍니까? 쓸 것을 채워줍니까? 신뢰를 주며 안정감을 줍니까? 따뜻한 마음으로 위로와 격려를 해줍니까? 바울이 디모데를 빨리 빌립보 교회로 보내고 싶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돈이 필요했을까요? 갖고 싶은 물건이 있었을까요? 출세와 성공, 인기를 얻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아니, 평안과 위로를 주고받고 싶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누가 세웠습니까? 바울이 직접 피땀 흘려서 전도해서 세운 교회였습니다. 남다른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끊임없이 기쁨으로 간구하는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주 예수님을 위해서, 주 예수님의 이름과 주 예수님의 복음을 위해서 로마의 차디찬 감옥에 꽁꽁 갇혀 있습니다. 이메일이나 스마트폰이 없는 그 당시에 바울은 자신의 이익보다는 아직 신앙 연륜이 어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주 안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지, 시험이나 이단에 빠지지는 않았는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고 있는지, 주님과 교회를 사랑하며 잘 섬기고 있는지, 이웃을 위해서 전도하며 사랑하고 있는지, 역경과 고난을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지 궁금하고 궁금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감옥이라는 최악의 악조건에서 자신의 행복보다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더 배려하고 생각하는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또한 자신들을 전도하고 사랑으로 양육해준 믿음의 선배이자 멘토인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지 어떻게 잊을 수가 있습니까?
바울이 감옥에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배는 고프지 않는지, 매는 맞고 있지 않는지, 고통스러운 삶을 보내고 있지 않는지, 우리가 섬기고 도와주고 위로해 줄 것이 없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보냄으로써 바울의 사정, 사정을, 바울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빌립보 교회에 알려주고 또한 빌립보 교회에 관한 소식을 바울에게 알려줌으로써 바울은 안위를 주고받고 싶었습니다. 이 일로 바울이 감옥에 있지만 믿음 안에서 잘 지내고 있는 것을 알고 복음의 진보에 힘쓰고 많은 영혼들을 전도하고 있는 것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알게 되었고, 빌립보 교회 또한 어려운 환경에서 아름답게 주님을 닮아가고 성장하고 있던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은 평안과 위로를 얻는 안위를 얻고 빌립보 교회 또한 평안과 위로를 얻었어요. 이 삶을 연결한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현대인들은 군중 속에서 고독합니다. 피곤하고 힘들어합니다. 문제 속에서 끙끙거립니다. 경쟁 속에서 지쳐갑니다. 코로나가 이제 끝났다 싶은데도 또 다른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땀을 흘려 돈을 모아도 물가는 올라가고 돈을 모으기가 부족합니다. 불투명한, 불투명한 미래가 불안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갈등과 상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해주는 자, 소망과 기쁨을 주는 자, 평안을 주는 자, 용기와 힘과 격려를 주는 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사람들 사이에서 이간질하는 자, 헐뜯고 비난하는 자, 상처와 고통을 주는 자, 사기치는 자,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자가 아니라 할 수만 있으면 평안과 기쁨을 주는 자, 소망과 용기를 주는 자, 믿음으로 격려하는 자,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는 자, 아픈 마음을, 상처를 싸매주는 마음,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안위하는 자, 즉 다른 사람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는 자를 주님께서 사랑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 자신 또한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도 주의 백성들에게 위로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도 그러므로 이러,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서로 격려하고 서로 평안을 주고 서로 위로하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요셉은 자기를 팔아넘기고 죽이려 했던 형제들을 괴롭히고 복수하기보다는 하나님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주고 용서해 줍니다. 뿐만 아니라 겁에 질려있는 그들에게 위로를 해줍니다. 제가 잘 보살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요셉은 언행일치, 말과 행동이 한결같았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 이십일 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벌벌 떨고 있는 형제들에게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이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지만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베푸는 걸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들을 기르리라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은 안위하는 자, 사람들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동역자 바나바도 안위하는 자였습니다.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 살기 등등했던 그의 모습을 아는 사람들이 바울이 변화된 것을 믿지 못할 때 바나바는 성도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면서 바나, 바울을 적극적으로 변호해 줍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바나바는 위로의 아들, 사람들의 평안을 주고 위로해주는 그런 일에 쓰임받았습니다. 우리는 사람들 사이에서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고 위로해주는 안위자가 됩시다. 두 번째로 바울의 동역자 디모데는 첫 번째는 안위하는 자였고 두 번째는 주의 일에 힘쓰는 자였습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오. 그들이 다 자기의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았되, 야구선수는 야구를, 축구선수는 축구를 잘해야 합니다. 농사, 농부는 농사일을, 상인은 장사를, 공무원은 공무원 업무를, 가르치는 사람은 가르치는 일, 의료인은 의료일을, 부모는 자녀를 양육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의 일에 힘쓰고 주의 일에 잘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믿고 영접한 사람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은 주의 일에 열심을 내야 합니다. 주의 일을 한다고 해서 신학교 가서 목회를 하는 말이 아닙니다. 목회는 목사들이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다른 사람들은 주의 일을 하면 됩니다. 주의 일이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주의 이름으로 주의 영광으로 하면 그것이 주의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리스도인들 하면서 주의 일에는 관심도 없고 구하지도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 똑같이 자기 일만 구하고 자기 일에만 열심을 냅니다. 저마다 자기 일에는 번영하기 원합니다. 일하고 돈 벌고 외모를 꾸미고 차 사고 집 사고 잘 먹고 잘 살고 지식과 능력을 쌓느니 자기 관리, 이익 성공을 위해서는 미친 듯이 달려갑니다. 자기 일에는 바쁩니다. 하지만 주의 일은 시시하게 여깁니다. 주의 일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조차 주의 일은 목회자만 하면 된다고 착각합니다. 주의 일은 무엇입니까? 힘들거나 어렵지 않습니다. 대단하거나 큰 일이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일은 잠시이고 일시적이지만 주의 일은 영원하고 상급, 영원한 상급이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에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오직 하나님 말씀을 영원히 서리라. 이 세상의 모든 화람은 꽃과 같이 시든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주의 일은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또 요한일서 이 장 십칠 절에 이 세상도 그 종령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이는 영원히 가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주의 일을 하는 자는 영원하게 될 것입니다. 생활 속에서 작은 것을 실천하는 것이 주의 일입니다. 내 삶 속에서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주의 영광으로 나타내는 일입니다. 바울 당시의 사람들은 사람들도 주의 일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주의 일은 피곤해요. 바빠요. 먹고 살기 힘들어요. 돈 벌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주의 일을 합니까? 시간이 없어요. 주의 일을 한다고 돈이 나옵니까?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요. 또 어떤 일은 아, 주의 일을 하고 싶죠. 그렇지만 지금 너무 바빠요. 다음에 시간이 되면 여유가 되면 할게요. 주의 일을 내팽개쳤습니다. 그렇지만 디모데는 달랐습니다. 자신의 해야 할 일도 많았지만 그는 주의 일을 소중히 여기고 사모했습니다. 저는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힘든 일을 제게 맡겨주십시오. 제가 십자가를 지겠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십시오. 여기서 주의 일은 무엇일까요? 엄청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교회에 심부름을 보낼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 일을 디모데가 자원해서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심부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얼마나 번거롭겠습니까? 귀찮지 않겠습니까? 누가 알아줄 것도 아닙니다. 가다가 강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도로가 발달되어 있지 않습니다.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왕을 만나가는 것도 아닙니다. 감옥에 가는 것입니다. 감옥에 가는 일은 창피한 일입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습니다. 수고비를 보상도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주의 이름, 주의 영광, 주의 일 때문에 고난받는 것을 자원했습니다. 각오했습니다. 자신의 영적 스승이자 아버지인 바울을 조금이나 돕고 싶었습니다. 힘을 주고 싶었습니다. 격려해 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도 유익을 주고 싶었습니다. 안위하고 싶었습니다. 자신의 시간과 열정과 정성을 들어서 헌신했던 것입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를 섬기는 그 일이 주의 일이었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 일이 주의 일이었고 주님께서 그에게 상급을 주십니다. 주셨습니다. 바울이 세계 선교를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어떻게 하면 주님과 교회와 이웃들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을까? 내 이익과 욕심을 내려놓습니다. 내 일도 중요하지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 주님이 원하시는 일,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일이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그곳에 핵심 가치를 두었습니다. 주의 일이라면 자신의 생애를 기쁘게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디모데를 하나님께서는 아름답게 사용하셨고 성경의 이름에 기록되는 인물로 쓰시고 하늘의 면류관의 주인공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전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각 지방의 젊은 청년들은 영장을 받은 후에 큰 도시로 집결하여 기차를 타고 훈련소로 향했습니다. 당시 국민들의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 장정들을 태운 기차는 주로 밤늦게 떠났습니다. 수도 워싱턴에도 밤마다 기차역에 수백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시민들이 나와서 그들의 편의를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그때 시민들 가운데 밤마다 늦게까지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뜨거운 코코아 잔을 전해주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떤 때는 임시로 마련된 주방에서 직접 코코아를 끓이기도 했습니다. 한 청년이 그 노인을 자세히 살펴보니 바로 미국의 대통령이었습니다. 루스벨트 대통령 아십니까? 루스벨트 대통령은 신체적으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대통령이라는 그 권위를 내려놓고 불편을 무릅썼고 밤마다 기차역에서 나와 청년들에게 코코아를 전해주는 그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친히 끓여준 코코아를 마신 청년들의 사기와 용기는 대단했습니다. 이처럼 섬기는 일은 위아래가 없습니다. 주의 일도 위아래가 없습니다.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에서 지극히 작은 섬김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바르실래란 사람이 지치고 피곤한 다윗과 그의 사람들에게 시므이는 저주하고 욕하고 개무시했지만 바르실래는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따뜻하게 지극정성으로 대접해 주는 것, 그것이 주의 일이 되었고 후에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주의 일을 완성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한 소년이 자기가 먹을 보리떡과 물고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린 것이 주의 일이 되어 그거로 말미암아 오천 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한 과부가 마지막 남은 식량을 주의 종 엘리야에게 드린 것이 주의 일이 되어서 주께서 마르지 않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의 일에 관심도 없고 자기 일에만 바쁘게 살아가시겠습니까? 그렇다면 돈과 만족, 성공과 목표는 이룰 수 있을지 몰라도 주님께서 주시는 상급과 칭찬과 영광은 없을 것입니다. 또한 그 일은 공허와 허무함, 허전함을 채워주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 중심, 예수님 최고, 예배와 찬양, 기도와 말씀, 전도와 선교, 봉사와 섬김, 희생과 헌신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일이고, 여러분의 가정, 직장, 사회생활에서 나눔과 선행, 기쁨과 감사, 친절과 대접, 심부름, 이 모든 것이 다 주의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힘쓰고 계십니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고 시간 낭비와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정확하게 계산하셔서 아시고 칭찬해 주십니다. 잘했다고 박수 치주시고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주의 일은 헛되지 않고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교회, 가정, 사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어떤 작은 일이든 그 일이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으로, 주님이 내게 맡겨진 주의 일을 생각하시고 기쁘고 감사하게 주의 일을 하십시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삶에 있어서 어떤 동역자가 되겠습니까? 파괴하는 자, 고통을 주는 자, 상처를 주는 자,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디모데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위로해주는 안위자, 그리고 자기 일도 열심히 하지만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지 않으시겠습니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니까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하시리라. 이 말씀을 의지해서 디모데처럼 여러분이 동역자의 삶에 있어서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 아니하는 자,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하늘에서 영원한 상급과 영광과 복을 예비하셨고 이 땅에서도 여러분이 살아가는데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은총과 복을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 죄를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존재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기쁘고 예수님이 내 곁에 계심으로도 얼마나 행복한지요. 예수님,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다른 사람을 안위하는 자가 아니라 고통과 슬픔을 주는 삶을 살았고 주의 일에 관심이 없고 내 일만 하다가 살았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디모데처럼 하나님 아버지, 다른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위로해주는 안위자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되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바울에게 붙여주신 디모데처럼 우리에게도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